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이웍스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블루투스 스피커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는 휴대폰, 노트북, 이어폰, 헤드폰 등의 휴대기기를 서로 연결해서 정보를 교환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블루투스 단어는 십 세기경 스칸디나비아 지역 국가인 덴마크와 노르웨이를 통일했던 유명한 왕의 이름 헤럴드 곰슨의 별명입니다. 블루투스, 즉 푸른 이빨이란 별명인데요. 전투 중에 치아를 다쳐 파란색 의치를 해넣어서 그런 별명이 붙었다는 말도 있고요. 블루베리를 워낙 좋아해서 항상 치아가 파랗게 물들어 있다고 해서 어, 붙여진 별명이라고도 합니다. 블루투스 공식 로고의 모양은 헤럴드 곰슨 왕의 이름을 붙여서 만든 문양입니다. 초기 북유럽 룬 문자를 붙인 건데요. 헤럴드의 H, 그리고 헤럴드 곰슨의 왕의 별명인 블루투스의 B를 붙여서 만들어낸 문양입니다. 처음 블루투스 기술을 만-, 개발한 회사는 에릭슨입니다. 에릭슨이라는 회사는 스웨덴에 있는 아주 유명한 통신기기 회사인데요. 서로 다른 통신 장치들을 하나의 무선 통신 규격으로 통일한다는 뜻이 담겨 있어 블루투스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통신회사 에릭슨은 티 삼십육이라는 블루투스가 탑재된 핸드폰을 어, 이천 년 유월 출시를 하였는데요. 최초의 블루투스 폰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블루투스 기술은 많은 제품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무선 이어폰, 무선 키보드, 무선 스피커, 무선 마우스, 이렇게 다양한 제품으로 블루투스 기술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피커 전원을 켜주세요. 두 번째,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서 네트워크, 블루투스, 그 다음 검색 해주시면 조이웍스 스피커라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연결 해주시면 되고요. 사용을 정지하고 싶으시면 핸드폰에서 블루투스 연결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일 여러 명이 블루투스를 켠 상태가 되면 서로 혼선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씩 연결을 해주셔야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피커를 연결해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화살표가 밑으로 가게, 선도 아래로 향하도록 해서 케이블 타이로 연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피씨비 그림 그려져 있는 이 판에 피씨비를 나사로 연결하셔도 되고 그냥 양면 테이프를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측면 그래서 뒤집어서 피스로 고정합니다. 여기 보시면 스피커는 하얀 선, 하얀색 잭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두 군데 중에 아무데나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건전지 케이스를 뒤에 붙이시기 전에 선을 먼저 넣고 빨간 선에, 빨간 잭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피스로 고정합니다. 네.
위에 이제 상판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뒤에 이 부분이 스위치가 되고요. 건전지를 끼운 다음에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위치를 켜면 멜로디 소리가 들리면서 전원이 켜졌다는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면 정상인 거고요. 다음 연결하고자 하는 핸드폰, 자, 여러 명이 연결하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한 명씩 전원을 껐다 켰다 하면서 한 명씩 연결하셔야 되고요. 자, 핸드폰에서 설정 버튼 들어가신 다음 연결 및 공유 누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블루투스를 켜시고요. 설, 누르신 다음에 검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조이웍스 스피커라는 음, 헤드셋 모양의 블루투스 스피커가 잡히게 됩니다. 이걸 누르시고요. 그러면 연결 중, 등록, 등록이 되면 이렇게 또 연결 소리 음이 들립니다. 그 다음 듣고 싶은 음악이나 영상을 클릭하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볼륨은 핸드폰에서 볼륨 조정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요. 자, 연결을 끊기 위해서는 위에서 블루투스 기능을 끄시거나 등록 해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쓰지 않을 때는 전원을 꺼주시고요. 사용하실 때만 전원을 켜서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는 전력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알칼라인 건전지를 꼭 사용하셔야 되고요. 알칼라인 건전지도 금방 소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블루투스가 잘 연결이 되지 않거나 퉁퉁퉁 때리는 소리만 나거나 그럴 경우에는 건전지가 거의 소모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건전지를 새 거로 교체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블루투스 스피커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